엘리야 예언자가 바알신을 죽인 거. 어, 그러네. 엘리야, 엘리야.
음, 엘리, 음, 엘리야 모습입니다.
음.
바알신하고 싸웠던 장소라고?
음.
바알신.
바알 어, 신을 섬기는.
여기는 바알신을 섬기는 사제들과 엘리야가 싸웠던 장소입니다.
저희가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우선은 가이드 선생님 옆으로 오셔서 설명 들으시고 사진 찍으실 분은 따로 시간 잠깐 드릴게요.
네, 뭐 올라오면서 성서 이야기는 다 해드려가지고요. 그 특별히 많은 설명은 없고요. 지금 여기는 아, 칼멜 수도원에서 지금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곳으로서, 제가 아까 이 칼멜, 카르멜산이 저 지중해부터 시작해서 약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돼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끝에 지금 아, 내륙 끝쪽에 무프라카라고 하는 아, 이 장소가 있고요. 저 지중해 해변 쪽으로 가면 거기에 이제 어, 예전에 스텔라 마리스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있었던 뭐 성당이라든가 이런 거 자리를 잡고 있고, 이쪽이 전체가 다 칼, 카르멜 수도에서 다 생활하고 있는 그런 곳이고요. 어, 이 뒤에 있는 이 그리고 그 엘리야 사건, 사건 때문에 유대 문헌에도 바로 이 장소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선지자 대결했다라고 하는 예, 유대 문헌의 기록도 있을 정도로 예, 확실히 그, 그 고정이 된, 예, 증명이 된 이제 그런 장소입니다.
이곳은 카르멜 산에 있는 성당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에 아, 이 성당이 세워져 있고요. 지금 저 내부로 들어가시면 아까 엘리야 선지자가 열두 개의 돌을 가져서 제단을 쌓고 예, 이 그 제물을 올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저 성당 안으로 들어가면 제라가 씨앗이라는 뜻이에요. 자라 그러면 씨를 뿌리다라는 뜻이에요. 엘 하나님이 씨를 뿌리신다. 그래서 이곳이 오늘날의 별명으로요, 이스라엘의 빵 공장이라고 불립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비옥한, 비옥한 이제 그런 곳인데, 어, 이스라엘 전체 지형의 팔십 퍼센트가 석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석회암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석회암들이 풍화돼서 퇴적돼서 쌓인 퇴적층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쌓인 퇴적층을 가리켜 테라로사라. 테라가 땅이라는 뜻이고요. 로사는 붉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거기서 나온 단어가 로즈, 장미라는 단어 다 거기서 나왔어요. 그래서 붉은 땅인데 바로 이 붉은 땅 테라로사가 어, 밀, 보리, 그리고 과수 농사에 굉장히 탁월해요. 그런데 이 테라로사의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물이 너무 많이 공급이 되면 완전히 시는. 그래서 대개는 승리했을 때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 비 오길 기도하죠. 그리고 이 저기 엘리야 선지자가 비 오길 기도하고 자기
You want to stay here, you can, but Armageddon out of here.
일곱 번째. 아,
불이 안 켜있는데?